안녕하세요. 네모집 권부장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 진짜 오랜만에 신축 현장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부천이고요. 여기는 괴안동인데요. 열두 세대짜리 신축 빌라예요. 근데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나왔어요. 투룸은 이억대, 쓰리룸은 삼억대에 만나볼 수가 있는데 집이 넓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주차도 자주식으로 다 한 대씩 들어갈 수가 있고, 위치가 좀 좋은 게 뭐냐면은 괴안동인데 어, 여기 넘어가면 또 바로 옥길이다 보니까 뭐 스타필드나 이런 신도시 상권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실 거고, 그리고 반대로 좀 내려가시면은 일 호선이랑 서해선 더블 역세권이죠. 소사역이 또 인근에 있습니다. 그래서 관공서, 마트, 학교, 시장, 뭐 기타 편의시설들이 어, 생활 밀집 지역이다 보니까 이미 다 구성이 되어 있는 곳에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. 그리고 내부 평수 넓게 잘 나와 있는데 꾸며져 있는 집은 아닙니다. 제가 빨리 보여드리려고 그냥 아무것도 디피 없는 집 먼저 한번 보여드려 볼 테니까 전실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해볼게요. 자, 현관 전실부터 보겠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. 신발장이 그래도 좀 커다랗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신발장 네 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 허리 선반도 있네요. 중문은 당연히 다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. 들어가서 거실 한번 볼게요. 자, 거실입니다. 중문 들어오자마자 거실이 있는데 거실 폭이 사 미터가 뭐예요? 한 오 미터 정도 되는 거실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길다란 거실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 소파나 티비 배치하시는 것도 굉장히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눈에는 안 보이지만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됩니다. 티비 자리도 템퍼보드로 해놨기 때문에 티비 걸어놨을 때 한 칠십오 인치 이상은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컨트롤러 위치 이쪽에 있습니다. 반대쪽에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뭐 이쪽에다가 티비를 놔둬도 되겠지만 소파를 두신다라면 한 사 인용까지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공간이 있어요. 주방으로 가기 전에 요 공간, 콘센트도 또 설치가 되어 있죠. 이쪽에다가 뭐 냉장고를 두시든 아니면 협탁을 두시든 또 다양하게 또 라이프 스타일 맞춰서 가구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에도 디귿자 구조로 들어가 있는데 양문형 냉장고 한 대, 그리고 김치 냉장고 한 대 둘 수 있는 공간이 기역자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싱크볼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가스 쿡탑, 그리고 단차 시공 들어가 있는 아일랜드가 있으니까 사 인 가족 정도는 무난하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동선상 편리하게 제가 이쪽 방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자, 여기는 주방 바로 옆에 있는 방입니다. 근데 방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. 뚫려 있는 또 방이다 보니까 뭐 막히는 것도 하나도 없고요. 어, 충분히 이쪽에 침대 놔두고 여기다 책상 그리고 옷장 놔두면은 자녀분들 쓰시기 적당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바로 옆에 보시면은 공용 욕실 들어가 있는데 욕실 진짜 커요. 창문도 있어요. 근데 안에 정말 큽니다. 이게 샤워 파티션이 없는데 샤워 파티션 설치하셔도 될 정도로 정말 큽니다. 큰 욕실 하나 들어가 있고요.
그 옆에 이제 두 번째 방인데, 어, 두 번째 방이 웬만한 신축 빌라의 안방 정도 사이즈 돼요. 이 삼천 정도 나오거든요. 열자 나오는 방이니까 두 번째 방 크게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 베란다 있으니까 여기다가 워시타워 놓고 쓰시면은 세탁실 겸 해서 쓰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자, 이제 그리고 마지막 안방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자, 안방입니다. 안방도 커요. 안방 양쪽 다 열자 넘게 나오고요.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. 지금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죠. 안방이 정남향으로 들어가 있어요. 어, 그래서 남향의 안방 찾으시는 분들한테 적합하다 볼 수 있고, 이 안쪽에도 공간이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붙박이를 설치하셔도 되고 아니면 화장대 같은 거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에 보시게 되면 안방 욕실인데, 안방 욕실이 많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창문이 있어요. 왜 어, 화장실에 창문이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요. 그런 분들한테 적합하다고 보여지는 그런 집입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의 집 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제가 꾸며져 있는 집을 보여드렸으면 참 좋았겠지만 빨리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아직 안 꾸며져 있는 상태에서 먼저 나와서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. 투룸은 이억대고요. 쓰리룸 삼억대 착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. 괴안동이라서 서울과도 굉장히 가깝습니다. 그런 집이 이억대, 삼억대 집 이제 없어요. 빨리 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고요. 매물번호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